안녕하세요. 요즘 많은 분들이 개인 단위로 통신 판매를 자주 열고 계시는데요. 소량 품목을 판매할 경우 따로 스마트 스토어나 마켓을 개설할 필요 없이 온라인 주문서 서비스를 통해 판매가 가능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판매할 상품의 수요조사부터 자동 입금 확인, 주문 및 재고 관리 등등 까다로운 입점 절차 없이도 온라인 판매자를 위한 다양한 서비스가 마련되어 있어 쉽고 빠른 통신 판매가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온라인 주문서 서비스를 통해 편리한 온라인 판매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대표적인 온라인 주문서 플랫폼인 티엠엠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입금 주문서 확인, 자동 입금 확인, 운송장 번호 등록부터 주문서 양도 기능까지 온라인 판매자를 위해 편리한 기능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품뿐만 아니라 디지털 콘텐츠도 판매할 수 있는데요. 티엠엠 페이퍼에서는 판매자가 직접 만든 파일을 하나하나 이메일로 공유해주지 않아도 바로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불법 다운로드가 차단되니 안심하고 파일을 공유할 수 있어요. 그럼 티엠엠에 판매할 상품을 등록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우선 메인 화면에서 상품 등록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판매할 상품의 기본 정보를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상품 이름과 판매자 이름을 입력하시고 판매 카테고리를 설정해주세요. 그리고 판매 시작일과 종료일을 입력해주시면 되는데요. 판매 시작일 전에는 구매자들이 주문서를 제출할 수 없고 판매 종료일이 지나면 자동으로 판매가 종료됩니다. 다음으로 입금을 받을 계좌 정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결제 방법은 무통장 입금, 바로 결제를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바로 결제의 경우 별도의 등록이 필요합니다. 이용료 오 퍼센트를 내고 바로 결제를 이용하시면 평균 판매 금액보다 삼십오 퍼센트 높은 매출을 달성할 수 있다고 해요. 배송비를 제외한 최소 주문 금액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최소 주문 금액이 만 원이면 그 이하 금액은 주문서가 제출되지 않아요. 상품 관리 페이지에서 종료를 누르시면 계좌번호가 더 이상 노출되지 않고 시간에 맞춰 계좌번호 공개를 선택하면 판매 시작일에 맞춰 계좌번호가 공개됩니다. 그리고 물품을 보낼 배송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반값 택배, 일반 택배, 무료 배송 등의 배송 방법과 배송비를 자유롭게 설정해주시면 됩니다. 현장 수령도 선택 가능해요. 상품 옵션도 등록하시면 되는데요. 옵션 이름, 가격, 상세 이미지, 재고, 구매 수량 제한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재고는 상품이 판매되면 실시간으로 반영되니 꼭 정확한 양을 입력해 주셔야 해요. 상품 추가를 클릭해서 여러 상품을 등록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상품 설명도 자유롭게 등록할 수 있습니다. 템플릿 불러오기에서 공통을 클릭하면 기본 템플릿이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제품 이미지도 자유롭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이트에 보여질 썸네일과 태그를 등록하고 업로드 옵션을 설정하면 됩니다. 업로드 옵션에서 통신 판매와 현장 수령을 중복 선택할 수도 있고 성인 상품 등록, 비밀 상품 등록, 양도 가능, 메모 지정, 주문서 먼저 제출, 구매자 아이디 입력 등의 다양한 옵션 설정이 가능하니 판매가 편하도록 다양한 기능을 이용해보세요. 주문서 먼저 제출을 체크하면 주문서를 제출한 사람들에게만 계좌번호가 보입니다. 단, 바로 결제를 선택한 경우 주문서 먼저 제출을 이용할 수 없다는 점도 참고해주세요. 등록한 상품을 판매 관리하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마이 판매에서 상품을 클릭하면 판매한 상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세 정보 보기를 눌러 상품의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상품 복사 버튼을 누르면 주문서를 복사할 수 있어 동일한 제품을 다시 판매할 때 새로 상품을 만들지 않아도 편리하게 N차마켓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상품에서 판매량과 남은 수량을 한눈에 볼 수 있어 재고 관리가 가능합니다. 주문서 목록에서 최근 제출된 주문서를 간단히 확인할 수 있어요. 상품을 배송하셨다면 배송란에서 배송함으로 변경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배송 상태가 배송 전에서 배송함으로 변경됩니다. 송장 업로드 버튼을 클릭해서 운송장을 등록할 수도 있는데요. 직접 운송장 번호를 등록할 수도 있고 엑셀 파일을 첨부하여 편리하게 다, 자동 등록을 할 수도 있어요. 운송장 업로드가 완료되면 구매자들에게 자동으로 카카오톡 알림이 전송됩니다. 주문서 목록에서 주문서별 입금 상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입금이 확인되면 입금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매자들에게 자동으로 카카오톡 알림이 전송됩니다. 입금 상태를 입금 대기로 변경하고 싶다면 입금 대기로 변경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상세 내용 펼치기를 클릭하여 자동 입금 확인으로 들어가 입금 내역 엑셀 파일을 업로드하시면 자동으로 입금 확인이 됩니다. 구매자들에게 상품을 배송할 때 운송장을 기입해야 하죠. 이때 주소지 라벨 출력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주문서들의 주소지 라벨이 만들어져 있어요. 글씨 크기와 송장을 붙일 박스 크기도 자유롭게 조절하여 출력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이외에도 현금 영수증 자동 발행, 비회원 주문서 확인, 동명이인 쉽게 찾기 등 마켓 판매자를 위한 다양한 기능이 준비되어 있어 편리한 온라인 판매가 가능해요. 위치폼도 상품을 제작하는 창작자들이 쉽고 빠르게 온라인 판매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주문서 플랫폼입니다. 편리함과 최소한의 서비스 이용료, 높은 자유도를 기반으로 월간 약 백만 명의 이용자가 위치폼을 사용하고 있다고 해요. 위치폼에서의 상품 판매 방법도 함께 알아봅시다.
위치폼에 회원가입한 후 홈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입금폼 만들기를 클릭해주세요. 판매량과 판매 방식을 고려하여 알맞은 입금폼을 선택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슬림폼은 기본적인 기능이 제공되는 무료 입금폼이며 스탠다드 입금폼은 자동 입금 확인, 알림톡, 메일, 나이 인증, 택배 제휴 등 다양한 기능이 제공되는 후불제 입금폼입니다. 페이폼은 판매자 계좌를 노출하지 않고 카드 결제, 계좌이체, 가상계좌를 통해 빠르고 편리하게 결제가 가능해요. 스탠다드 폼은 폼 참여 한 건당 오백 원, 페이폼은 결제 금액의 사 점 이 퍼센트 수수료를 지불해야 합니다. 오늘은 무료 입금폼을 만들어 상품을 판매하는 법을 알아볼게요. 입금폼을 선택하셨으면 상품 정보를 등록해주세요. 폼 제목, 입금기간, 상품 대금을 입금받을 계좌, 썸네일 이미지를 입력해주시고 상세 설명에 판매할 상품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입력해주세요.
상품 정보에는 상품명, 가격, 재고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상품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상품을 추가할 수 있고 구매 개수 제한 여부도 설정할 수 있어요. 다음으로 배송 방법, 배송비를 입력해주세요. 입금폼에 참여한 구매자가 한 명 이상 있을 경우 배송 방법 및 배송비는 수정이 불가능합니다. 배송에 대한 안내가 필요할 경우 배송 안내의 내용을 작성해 주시면 되고 필요 없을 경우 우측의 버튼을 클릭하여 오프로 설정해 주세요. 배송지 받기를 온으로 설정할 경우 구매자들에게 배송지 정보를 입력받습니다. 배송이 필요 없는 현장 수령 등의 경우에는 오프로 설정해 주시고 온라인 판매일 경우에는 배송지 받기를 온으로 설정해 주세요. 배송 방법까지 입력하셨으면 옵션을 설정하시면 되는데요. 재고 공개 여부, 환불 계좌 받기 설정, 추가 주문 받기, 비회원 참여 제한 여부 등을 설정할 수 있으니 옵션을 잘 읽어보시고 용도에 맞게 설정해주세요. 모든 여-, 정보를 입력한 뒤 하단의 폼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면 입금폼이 생성됩니다. 등록한 상품을 판매 관리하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작성한 입금폼은 홈페이지 상단 우측에서 입금폼 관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입금폼 진행 및 판매 현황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입금폼 상품의 상품 가격, 총 판매량, 총 상품 매출, 잔여 재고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생성한 폼을 수정하거나 재고 수정 버튼을 클릭하여 재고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입금폼 진행 현황 페이지에서는 구매자의 주문 정보를 엑셀 파일로 다운받거나 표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택배사 진행 상태를 일괄적으로 변경할 수 있고 제출될 폼의 상세 정보를 확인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배송한 상품의 운송장 번호를 일괄 등록할 수도 있는데요. 엑셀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파일을 다운로드한 다음 엑셀로 열어 택배사, 운송장 번호, 진행 상태를 입력하고 입금폼 진행 현황에서 운송장 번호 일괄 등록, 파일 선택을 클릭하여 작업한 파일을 업로드하면 운송장 번호가 일괄 등록됩니다.
판매할 상품에 따라 폼 양식을 다르게 해서 온라인 주문서를 만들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인 위치폼. 보다 편리한 온라인 판매를 원하신다면 이용해보세요. 지금까지 온라인 판매자들을 위한 온라인 주문서 서비스들을 알아봤는데요. 개인 판매자도 어렵지 않게 자신이 제작한 상품을 쉽게 판매할 수 있도록 주문부터 입금 관리, 배송까지 자동으로 관리해주니 아주 편리하죠. 나만의 마켓 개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온라인 주문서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